오케이, 여러분들 게임 시작했고요. 네, 게임 시작, 잠깐만요. 자, 여러분 잠시만 늘 주시면은, 자, 여러분들 제가 방금 이 티피 하신 분들, 자, 이분들은 오늘 제 이제 보조인데 왜 보조가 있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자, 여러분들 오늘 왜 이분들이 저를 도와주냐, 슬래시 룰 딱 써보면은 오늘은 마체는 사이버 그 자체가 됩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팀이고 저를 잡은 사람이 승리합니다. 그러니까 마체를 잡은 사람이 승리를 해요. 여러분들 오늘 이제 마체가 오늘 이제 그거고요. 오늘 저가 일 대 다수, 예, 일 대 오십, 육십, 일 대 육십인데 이제 원래 저는 이거 사실 밸런스를 이제 일 대 삼십 정도로 생각하고 만들었는데 육십 명분이 들어오셔가지고 오늘은 이걸 해야 되고, 자, 그 대신 제가 넣은 게 있어요. 팀 킬 가능해요. 팀 킬 가능한데 데미지가 십 퍼센트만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저 갑옷 보시면은 보 오, 보 이렇게 사이버 갑옷들 밸런스가 이렇게 좋지 않아요, 여러분들. 갑옷들 지금 보시면은 그렇게 좋은 밸런스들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아, 이거 이길 수가 없겠다 싶어가지고 저분들을 불러왔고, 그리고 여러분들 검에 추가 데미지, 추가 데미지 여러분들 추가 데미지 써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오늘은 제가 이거를 과-, 다이아몬드로 이걸 클릭을 하면은 데미지가 추가적으로 높아져요. 오케이? 이해했죠? 갑옷 인챈트 좀 하자. 일단은 효율 쓰리, 보 사, 나이스 날카포. 아, 바로 하는 게 아쉽긴 한데 어쩔 수 없다 이건. 갑시다. 자, 일단은 바로 다이아 이렇게 갑시다. 저도 다이아를 무조건 캐줘야 되기 때문에. <clears throat> 아, 그리고 여러분들 저는 F 클릭하면은 오늘 날아다녀요. 잠깐 동안 날 수 있는 능력이 하나 있기 때문에 나쁘지 않아요, 그렇게. 근데 야, 다이아가 안 뜨는 건 조금 아니다. 어, 떴다. 나이스. 오, 용암 드레인 백, 삼천 블럭 드레인. 자, 아, 잠깐만, 일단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이거 클릭을 하잖아요. 아, 아, 아! 어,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 이렇게, 어, 어, 내 운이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 이렇게, 예, 강화 성공하면 추가 데미지가 올라가요. 이러면은 이제 쌤, 데미지가 이렇게 세지면은, 오, 이렇게! 슈뎀 사. 세죠, 슈뎀 사면은. 오, 나이스 다이아. 자, 일단 한 번 더 강화. 나이스, 슈뎀 육. 어, 좋아요. 슈뎀 육이면 벌써 좋습니다, 지금. 드레인 백. 오, 다이아. 간다. 오, 슈뎀 팔. 나이스, 나쁘잖아요? 슈뎀 팔이면 세죠? 또 다이아 발견했죠? 슈뎀 구. 아, 잠깐만. 근데 일 대 다섯 좀 약한 것 같은데, 잠깐만. 생각을 해보니까 일 대 다섯이라서 좀 약해 보여요. 아, 잠깐만. 어, 하필 일 대 다섯이라서 너무 약해 보여. 티, 아까 티피알에스도.
어? 왜, 왜, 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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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간다. 나 오늘 왜 이러냐, 잠깐만. 나 뭔가 바로 뛰고 싶은데, 검에? 나이스, 내거 바로 두, 그렇지. 떠버렸다. 좋아요. <clears throat> 아, 근데 황금사 적다. 잠깐만. 황금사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다. 와우. 와, 살짝 에반데? 여러분들, 이거 저 밸런스 너무 약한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제가 그거 줄게요. 저한테 화염저항. 네, 화염저항 저 주고 시작할게요. 이거 너무 내 밸런스 너무 약하다. 화염저항 주고, 네, 갑시다. 킬타임 시작했으니까 일단 빠르게 사람 잡아줘야 되는데 지금 사람 잡아줘야 사람이 안 보여. 잠깐만, 근데 사람이 안 보여. 사람을 빨리 잡아줘야 되는데 사람이 안 보인단 말이야 지금 이게. 아, 아, 이런, 어, 또 저기 잠깐만. 저거, 저거 인원 왜 이래. <laughs> 아, 아, 저, 저, 저. 야, 아래부터 그래, 아래부터, 야, 아래부터 가. 잠깐만, 야, 인원이 잠깐만. 아, 아. 오, 사람이다. 나이스. 야, 그렇지, 이루나 잘한다. 아래집 잘하고. 파인애플 잡아야, 잡아야지, 잡아야, 잡아야, 잡아야지. 도와줄게, 도와줄게. 도와줄게. 어이? 어, 우시구나. 잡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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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요? 어어, 야. 잡아주고요? 야, 잡아, 잡아. 어? 어? 잡아주고요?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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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야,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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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사람 너무 많다. 잠깐만, 물론. 오, 야! 잠깐만, 누구, 누굴 때려, 누굴 때려, 이제. 어, 야, 야, 야. 니다! 니다! 오! 네, 눌러. 잡아주고요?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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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허, 이거, 어? 어? 능력 쓴다? 능력 써, 능력 써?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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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아, 나라. 어, 빨리 나가고? 철, 철, 철부터. 철부터 빨리, 철부터. 철부터 잡아주고? 철 잡아주고? 오, 밀치기. 자신 있다는 건가, 친구? 자신 있어요? 아니, 자신 있냐고. 자신 있냐고. 있냐고. 잡아주고요. 아니, 자신 있어서 지금, 야, 두 명은, 야, 내가 무조건 이기지, 두 명은. 어? 잡아주고요.
야야야야야. 잠깐만. 아, 야야, 왜 이렇게 많... 야야야! 잠깐만. 야야야, 많이 아프다. 야, 이 녀석들아! 한 명씩, 한 명씩, 천천히 한 명씩 잡아주고요. 잡아주고, 빠져나가. 일단 잡아줘. 오케이. 자, 자, 자. 오, 야, 세다, 얘네. 아니, 우리 팀 뭐해? 아레스 진우. 크래프트 크리스 어디서 뭐해? 아우. 어, 왜 안 맞아요? 잡아주고. 아, 또 다, 잠깐만. 야, 나 피 왜 이래? 황사 먹어주고. 능력 써주고. 잡아. 잡아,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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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야, 잡아야, 잡아야 돼. 잡아주고요? 잠깐만, 다야 내가 먹어야 되는데? 싹 다 비우고. 아, 잠깐만. 자기장인데? 잠깐만, 자기장이야, 자기장이야. 자, 자기장은 아니야, 자기장은 안 돼. 능력 쿨타임 언제 돌아? 잠깐만. 쿨타임 빨리 돌아야 되는데? 와, 이 미친놈들 이거. 아니야, 우리 애들 뭐해, 야. 알에스 진우에 뭐해. 아, 이거 쫓기고 있구나. 아, 쫓기고 있구나. 아, 죽었다, 한 명. 잡아주고요? 야, 야, 아직도 삼십 명 남았어? 아. 잠깐만, 자기장. 야, 야! 오케이, 빠져주고. 와, 잠깐만, 죽었어? 잠깐만, 다 죽었네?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버티고.
잡아주고? 잡아주고? 이양물 황사 먹어주고. 아, 젤리. 얘들아, 많이 아프다. 이리로 와. 어, 잠깐만. 잡아주고? 잠깐만, 잠깐만. 아, 자기장 진짜 아니- 자기장 좀 아닌 것 같아. 아, 제발. 올라가지고. 오케이. 야, 렉 걸려요, 마크. 시- 야, 잠깐만. 아, 잠깐만. 엉 떠주고. 아, 잠깐만, 자기장. 야, 미친놈들 이거. 아, 이거, 아, 미친놈들이다, 진짜로. 잡아주고? 잡아주고? 자, 위에부터 클리어, 위에부터, 위에부터 클리어해. 잡아주고? 사이버 능력 써주면은 잡아주고? 일로와. 잡아주고. 잡아주고. 오, 야! 아파. 어, 야, 그래도, 야, 아빠 이거 바꿔줘야겠다, 슬슬. 님들을 위해서 신발 바꿔드리. 바지도 바꿔주자? 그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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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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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일로와. 일로 오시고요. 오시고요. 뷔페다, 뷔페. 맛있는 뷔페가 왔네요. 잡아주고요. 잡아주고요. 몇 명이 잡아주고. 오케이, 다 잡아주고. 오케이. 오! 내려가자. 어, 뭐야 이거. 어, 잠깐만. 먹어주고. 잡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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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주고. 오! 젤리야. <laughs> 젤리야. <laughs> 젤리야. 강화해볼까? 휴대 사십, 어, 나갔다. <laughs> 오케이, 여러분들. 아, 재밌었고요. 사십구 킬로 이겼습니다. 와. 아, 이게 난 사실 질 줄 알았어. 근데 생각보다 우리 호위무사들이 많이, 많이 죽였어. 호위무사들한테 감사를 표하고요. 자, 시청자분들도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기까지 봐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바이!